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먼저 오늘까지 이 주간 삼십 퍼센트 넘게 익절한 종목들만 먼저 싹 공개할게요. 자, 짧게 먹은 것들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존재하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 종목들 보시면요, 십일월 구일부터 자, 주피터 삼십 퍼센트, 비트코인 에스브이 삼십오 퍼센트, 자, 같은 날 시바이누 삼십 퍼센트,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삼십 퍼센트, 자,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삼십오 퍼센트, 앱토스 삼십오 퍼센트, 솔라나 오십오 퍼센트, 이뮤터블 X 삼십 퍼센트, 에이브 사십 퍼센트, 빔 삼십오 퍼센트, 오스코인 삼십 퍼센트, 비트코인 골드 삼십오 퍼센트까지 거의 하루에 한 종목씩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간 겁니다. 이 정도면. 자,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번 주말에도요, 여러분들 이렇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들 실시간 타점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십니다. 자, 이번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실 분들은요, 주저하지 마시고 빠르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해보시고요. 장담컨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계좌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주말간 수익 볼 종목으로 가져온 종목은 뭐냐, 바로 이캐시예요. 자, 보시다시피 정보방은 영상보다 빠르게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잡아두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아시길 바라고요. 자, 이캐시 빠르게 말씀드리자면요, 앞서서 보여드린 삼십 퍼센트 수익 넘는 종목들 우습게 뛰어넘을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. 현재 이캐시 추세 너무나도 좋습니다. 십일월 오일 기점으로 저점 절대 깨지 않고 올려주고 있고요. 그러면서 이번 주부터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까지 뒷받침되면서 올해 유월 달에 요 구간에서 이탈했던 영 점 영육 원을 드디어 상방으로 돌파해줬어요. 이후에 강한 눌림이 나오면서 더 빠지는 듯 했지만 정확하게 추세선 지지에 안착하면서 지지 반등까지 나오고 다시금 영 점 영육 원 매물대 위쪽으로 이렇게 안착해준 모습 볼 수 있죠. 현재는 수많은 캔들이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를 받아주면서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캔들 아래쪽에 있는 이동평균선 또한 완벽한 정배열을 띠면서 강력한 상승 추세에 힘을 계속적으로 더해주고 있죠. 여기서 좀 더 큰 스케일 일봉으로 한번 차트 살펴볼게요. 자, 일봉상에서도요, 얼마나 추세가 계속적으로 강력한지 여러분들 한눈에 보이시죠? 이동평균선 완벽하게 정배열 띄어져 있고 매수 거래량 정말 중간중간 들어온 요 매수 거래량들 너무나도 현저하게 많아주고 이렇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주요 매물대인 영 점 영칠오 구간까지 폭등은 정말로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면요, 이전에 쌓여들은 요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을 전부 소화하면서 정말로 전 고점인 영 점 일이사 요 가격까지도 이번 상승장에서 여러분들 돌파를 노려서 완벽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. 너무나도 매력적이에요. 지금 구간은 우리가 요 매물대에서 잡았으면 칠월에 잡았다고 해도 정말 기회비용 대비 보세요. 안 나와요. 하지만 이 구간까지 돌파를 해준 시점에서는요, 충분히 단기간에 우리가 급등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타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마도 빠르면 이번 주말 안에 단기 폭등 나와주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코인임을 여러분들 꼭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들, 실시간 타점, 실시간 매수 신호 이런 것들 전부 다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에서 싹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지금 당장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이번 주말 단기 폭등 나올 타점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이 캐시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은 졸부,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